레바논 베이루트항에서 대형 폭발 사고가 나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죠. 원인이 질산 암모늄이라고 하는 화학물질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울산에서도 연간 5만 톤의 질산 암모늄이 취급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가 관리 실태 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김영환 기자입니다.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에서 발생한 대형 폭발 사고, 5천여 명의 사상자와 수십조 원의 피해, 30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폭발 참사는 항구 창고에 적재된 대량의 질산 암모늄에서 비롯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질산 암모늄은 보관 장소가 고온이거나 밀폐된 용기에 담긴 경우 인화물과 닿을 때 폭발을 일으켜 위험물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울산항 내에는 질산암모늄이 보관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지만 비료 생산과 화학업체 등 9곳이 질산암모늄을 취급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화학물질 종합정보시스템에 따르면 이들 9개 업체의 취급량은 2016년을 기준으로 연간 5만 톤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와 함께 1만 톤 이상 유해 화학물질 저장시설을 보유한 업체는 28곳에 이르고 울산항에서는 연간 1억 6천만 톤의 액체 화물이 처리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베이루트 폭발 사고 이후 시민들의 우려가 높은 만큼 위험물질에 대한 점검과 관리감독 강화에 나설 예정입니다.
자포대비 물질은 원래부터 점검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것들하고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점검하고 이런 것들을 다른 물질보다는 더 강화해서 하고 있거든요.
제품 생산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이 같은 위험물질을 취급하는 사업장들의 세밀한 안전관리가 중요합니다. 화학물질 안전원이 공개한 화학물질 관리법 위반 사업장이 울산에서는 12곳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울산 소방본부가 석유화학단지 내 대량 위험물 저장 사업장에 대해 전수조사를 한 결과 60%가 넘는 시설이 불량 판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베이루트 폭발 사고를 계기로 대대적인 안전 점검과 함께 위험물 취급 업체들의 인식 개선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